안녕하세요. 앨리스의 리스짱입니다. 네, 왜 앨리스짱이면요. 앨리스 리스짱이라고 내 뜻을 지었어. 요즘에는 이제 이름 변경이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말로만 이름을 바꿨습니다. 음, 오늘은 어, 디어크랑 트렁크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 거고요. 교환 이런 건 안 받고요. 제가 직거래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지역이랑 가까워야 제가 이제 교환을 가능해요. 아니, 직거래. 투명 플렘이 있고요. 메모리 패스. 이제 그, 이 메모리 패스에는 에스닉이랑 러블리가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페민이랑 세신이 풀이 있습니다. 제가 레벨업을 좀 많이 <laughs> 시켜가지고, 네, <clears throat> 제가 거치다가 오빠한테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조금 불편하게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이제 폰도 안 좋아서 초점도 잘 안 맞추더라고요. 로즈마리 원피스이고요. 정열의 심포니아 티라, 티아라입니다. 우리의 에델로즈 무대복. 이거는 벨로즈. 이거는 제가 그거 초코 브라우니님한테 내 교환한 스톤들입니다. 린네의 티셔츠, 신비, 나루 교복 세트고요. 이거 두 개 세트예요. 이제 그 치마는 여러, 아, 죄송합니다. 잘못. 이렇게 치마랑 이렇게 세트인데 제가 그거 교환을, 이 치마가 두 개 있었는데 교환을 또 했습니다. 이건 차밍의 그거 세트고요. 할로, 할로윈 복장. 네. 네, 이거. 이거 둘이 세트입니다. 제가 한꺼번에 뽑은 거고요. 네. 이것도 제가 뽑은, 아니지, 산지가 별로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 이건 이제 진짜 이 년 된 것 같네요. 제가 프리즘 스톤 모으는 게 일 년 전이었는데 그 전에 제가 이거를 그 마트에서 주운 건데 그 마트 과자 파는 데서 제가 주운 거예요. 이제 이쪽 줄은 제가 왜 소개를 먼저 안 하냐면 이쪽 줄이 조금 안 좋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다른 분들이 좋은 것부터 소개해달라고 근데 자꾸 그런 요청이 들어와서 저 중간에 줄은 맨 마지막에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관계로 제가 그렇게 하려고 네, 합니다. 이거 그리고 테리피킨 그거 무대복이고요. 아람이 멜빵 바지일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거 뭐지 하이가 있었는데 제가 잃어버렸어요. 근데 레어는 아니어가지고 제가 이거 세트 치마는 없고, 치마는 제가 그거 프리즘 스톤 세트를 사야 그게 안에만 따로 주는데, 중간에 줄도 서프라이즈 나루 교복이고요. 둘이 세트인 것 같은데 아니더라고요. 서프라이즈 섹시 세븐스 코디입니다. 제가 다 모았다죠? 하하. 네, 이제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메모리 패스는 만 천삼백 원, 만 사천 원 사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도 한 개는 교환한 거예요. 네, 이렇게 스톤이 막 있고요. 필요 없는 것도 다 여기다가 넣어놨고, 이제 이건 제가 조금 아끼는 거고요. 이거, 이거 드레스는 심포니아로 나오는데 이상하게 머리는 이렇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차밍인데 차밍이 좀 많아졌다죠? 제가 좋아하는 순으로 한번 놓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레인보우 드레스가 제 마음에는 꼭 들어요. 이거 카페에서는 구입하고 프리즘 기타에서 얻은 거라서. 그 다음 어, 세븐스 코디 뒤에는 네 <clears throat> 레인보우 드레스랑 그 다음 그 다음에도 이거 세븐스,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는 이제 린네의 원피스. 이게 왜 찢어졌냐면 그거 제 사촌 동생이 왔는데 이제 스톤이 되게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톤을 조금 주곤 했습니다.
노멀만 줬지만, 네, 이렇게 줬는데 그 사촌 동생이 이거를 모르고 다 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붙이는데 풀이 동생이 액체괴물 만든다고 네, 다 써가지고 제가 지금 내일 물풀이나 이런 거 사러 갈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손이 있고요. 레인보우 드레스, 세븐스, 세븐스 이거 모르겠다. 린네 원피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손이고요. 이거는 프리즘 기타에서 네, 선착순 세 명으로 받은 제 스톤입니다. 이것도 프리즘 기타 선착순 세 명, 그리고 세븐스, 나루의 세븐스인지 린네 세븐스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 그 다음 이제 린네 원피스. 네, 이렇게 색깔대로는 다 못 모았는데 제가 갖고 싶었던 레인보우 원피스까지 이제 있어요. 이거는 절대로 교환은, 아, 교환 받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음, 심포니아 아니면 차밍이랑 교환을 꼭 받아야 돼서 저게 조금 어, 아빠가 비싸다고 해가지고 별로 싸게는 판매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고 이제 제가 거래나 교환은 안 되고 직거래는 제가 사는 곳이 부산광역시니까 이제 부산, 부산 정도는 제가 할 수 있는데 서울이나 막 기, <clears throat> 막, 어, 서울이나, 음, 음, 서울이나 북한? 북한은 좀 그렇나? 아무리 부산이면 제가 어, 아마 다음에도 직거래 많이 하고 제가 진짜 먼 데면 선착순 한 명밖에 못 받아요. <clears throat> 멀리 가는 곳이기 때문에. 네, 트렁크 소개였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수제로 만든 스톤들도 지금 네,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의상들이 없는 스톤들입니다. 필요 없는 걸 이렇게 예쁘게 모아서 만든 겁니다.
네, 하나씩 돌려가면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는 꿈보, <clears throat> 꿈보프 버전의 스톤이고, 이건 꿈라프 버전입니다. 이거는 꿈라프 버전, 꿈보프 버전입니다. 이거는 둘 다 꿈보프 버전이고요. 이렇게 섹시가 아주 예뻐서 장식용으로도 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이거 둘 다 그거 꿈라프고요. 나루의 파트너, 아니 나루의 페어펫은 러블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러블리랑 이렇게 어, 붙여놨는데 제가 만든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에스닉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제가 나루를 좋아하니까. 네, 이렇게 소개였고요. 여러분들 방학 지금이신 분들도 있고 내일인 부-, 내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방학 진짜 잘 보내시고요. 개학 때는 제가 영상을 폭풍으로 아마 올릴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더 즐거운 겨울방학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앨리스의 리스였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볼 수 있고요. 구독을 자꾸 취소했다가 뺐다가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렇게 하지는 말아주세요. 그, <coughs> 그러면 제가 그 뭐지? 그 친구한테 니는 왜 이렇게 구독 횟수가 없니? 라고 오늘 그거 방학식 때 그 말을 듣고 제가 충격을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네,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앨리스의 리스였습니다.